안녕하세요. 반피농부입니다. 지금 가을에 석류가 지금 너무 잘 익어서 지금 저희 신랑이 따고 있습니다. 자, 석류를 나무가 워낙 높아서 지금 올라가서 석류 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 위에까지 열려 있는데요. 이렇게 많은 석류를요, 오늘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나 안에 보세요. 정말 잘 익었죠? 자, 보세요. 우와, 탱글탱글 너무나 먹음직스럽게 짝짝짝 갈라졌습니다. 이렇게. 자, 새콤달콤 너무 맛있는 석류 같아요. 제가 하나 하나를 먹어볼게요. 자, 진짜 잘 익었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익었는데요. 음, 오, 진짜 새콤달콤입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석류 열매를 따서 지금 껍질과 알맹이를 이렇게 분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이 석류는 약도 안 치고 제가 그냥 재배한 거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조금 알맹이가 시큼한 맛이 강해요. 일반 시중에서 산 거보다 시큼한 맛이 강합니다. 이걸 지금 분리해서 제가 설탕이랑 각색 설탕이랑 석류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제가 청을 만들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설탕을 붓고, 그리고 설탕 부은 만큼 이렇게 석류를 일 대일로 섞어서 자, 한번 탁탁탁 두드려 줍니다. 골고루 빈 공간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두드려 줘서 차곡차곡 여기까지 쌓아주시면 자, 수제 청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 되면은 석류에 있던 애기 진액들이 빠져나와서 맛있는 석류청이 됩니다. 석류는 여자들에게 좋은 거 아시지요? 여성 호르몬에 좋은 거니까 차로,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으니까 어, 따뜻한 차로 만들어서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석류 딴 걸로 가지고 제가 청을 만들어서 주위 이웃분들과 지인들과 함께 나누어 먹는 따뜻한 가을 겨울이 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